진통제 게보린으로 잘 알려진 삼진제약이 국내 백신 시장에 출사표를 던지고 치료 중심 기업에서 예방 중심, 나아가 통합 헬스케어 솔루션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진제약은 최근에 인플루엔자 유행 시즌을 맞아서 플루아드 쿼드와 플루셀박스 쿼드 백신 두 종에 대한 국내 마케팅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플루아드와 플루셀박스는 글로벌 인플루엔자 백신 전문 기업인 CSL Seqirus가 만든 제품인데요. 플루셀박스는 포유류 세포배양 방식으로 제조된 세계 최초의 인플루엔자 백신으로 기존의 유정란 백신에서 나타날 수 있는 바이러스 변이를 원천 차단했습니다. 실제 임상 환경에서 더 나은 효과를 입증했으며 접종 대상은 생후 6개월 이상 소아부터 성인까지로 유정란 알레르기 환자도 안전하게 접종할 수 있습니다. 플루아드는 유정란 기반의 면역 증강제 MF59가 첨가된 독감 인플루엔자 백신으로 고령층에서 더 강력하고 1년 이상 지속적인 면역 효과가 확인됐으며 65세 이상이 접종 대상입니다. 삼진제약은 지난 6월이었죠. CSL Seqirus 코리아와 전략적 판매제휴 협약을 체결하고 처음으로 백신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사는 국내 시장에서 플루아드와 플루셀박스의 유통과 홍보, 마케팅을 공동으로 진행하고 CSL 코리아는 수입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CSL 시퀴러스는 100년 이상의 백신 개발 역사를 갖고 있는 세계 2위 규모의 글로벌 백신 전문 제조업체로 세계보건기구 WHO를 비롯해 30여 개국과 국가예방접종사업, 즉 NIP 관련 협약을 체결하는 등 전 세계 인플루엔자 예방과 팬데믹 대응을 위한 핵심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NIP, 즉 국가예방접종사업은 전 국민을 위한 예방접종 지원 제도로 특히 감염에 취약한 영유아와 임산부, 고령층을 대상으로 필수 예방접종을 무료 또는 저비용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진제약의 김상진 대표는 파트너사의 우수한 제품력을 바탕으로 국내 백신 시장에서 다양한 영역으로의 확장을 검토하고 있으며 중장기적으로 우리나라의 국가 예방접종사업 NIP 편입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들어 삼진제약은 2세 공동경영체제 구축에 이어 지난 5월 김상진 신임 대표를 영입하고 연구개발 중심 전략을 통해서 혁신 기업으로 변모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인플루엔자 백신 기업과 손잡고 처음으로 국내 백신 시장에 진출한 삼진제약이 어떤 돌풍을 일으킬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